감기약 먹지 마세요. 요즘 환절기라 목이 칼칼하고 콧물 훌쩍거리고 온몸이 으슬으슬 하시죠? 그럴 때마다 약국부터 달려가셨다면 오늘부터는 주방으로 가세요. 냉장고 문만 열면 되거든요. 단돈 천 원어치 재료로 단 한 숟가락이면 면역력을 확 끌어올리는 비법. 우리 할머니들이 예전부터 써오던 방법인데 요즘 다시 입소문 타고 있습니다. 재료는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보라색 양파 한 개. 왜 하필 보라색이냐고요? 보라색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일반 양파보다 훨씬 많이 들어있어요. 이게 천연 소염제 역할을 해서 목감기, 비염, 기관지 불편함을 싹 달래줍니다. 둘째, 마늘 네 쪽. 마늘을 칼로 탁탁 썰면 알싸한 냄새가 확 올라오죠? 그게 바로 알리신입니다. 웬만한 항생제보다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해요. 몸속에 들어온 나쁜 균들을 싹 쓸어버리는 청소부 역할이죠. 셋째, 꿀 열두 숟가락. 꿀은 거칠어진 목을 부드럽게 감싸주고 염증을 가라앉혀줍니다. 달콤한 맛 덕분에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고요. 만드는 법 정말 쉽습니다. 양파와 마늘을 잘게 썰어서 유리병에 담고 꿀을 부어주세요. 살살 저어준 다음 뚜껑 닫고 하룻밤만 재워두면 끝. 다음날 아침 건더기는 채로 걸러내고 맑은 즙만 따로 모아두세요. 먹는 법은요? 어른은 밥숟가락으로 한 번, 아이는 찻숟가락으로 한 번. 특히 잠들기 전에 드시면 효과가 두 배예요. 첫 숟가락 넘기는 순간 칼칼했던 목이 시원하게 풀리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. 냉장 보관하면 일주일은 거뜬합니다. 비싼 건강식품 사지 마세요. 진짜 보약은 이미 우리 집 냉장고 안에 있었습니다. 오늘 밤 딱 오 분만 투자해 보세요. 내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거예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